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저 사람 아이디 세 개인가 있을 텐데.
프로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백사십사 쓰다 육십, 육십 쓰면 안 걸리냐고?
가라.
안
라인님이 방벽 들어봐.
막아볼게요.
걸리는 건 모르겠고 어쨌든 역체감이 심해요.
나
없네, 없네. 팔 없다.
오른쪽 방에 누구 갔어요? 라인 자 트레이서 있어요. 트레이서. 트레 개피. 아, 필 받았어. 우리 라인 케어.
어? 라인 짤.
라인 떨궜어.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한조야.
아나 보자. 아나 아나 아나.
사람이세요? 그거 한 대도 못 맞추고?
야,
제발 제발.
이거 왜죠?
그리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 늑대의 눈으로 봐라.
자리야 빨개, 자리야 빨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나 없어요. 우리 아나 없어.
라인 짤. 이거 할만해요. 두 명, 두 명. 루슈랑 자리야만.
피 개피.
루슈 필, 루슈 필.
아, 별.
루슈 잘랐고, 자리야만.
나 솔직히 아나가 슈퍼 세이브한 사람 개 많다 진짜.
아,
이거 아나님이 진짜 잘해주시.
나 라인 떨궜는데 설마 지나 했어.
보이지 않는
나이스.
나이스.
야, 거점에 트레 있어. 아, 뭐야.
어, 뭐야.
아, 씨발.
이거 자탄에 그거 한조공 쓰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명예를 되찾겠다.
라인 망치 빠졌고. 자리야궁도 빠졌.
왼, 왼쪽 가죠, 왼쪽.
늑대의 눈으로 봐라.
왼쪽, 왼쪽. 아, 존나 아파, 진짜. 뽕하나. 뽕라인. 나이스.
나이스.
라인, 라인이랑.
야!
아나 보여, 아나, 아나. 아나 수류탄 빠졌어, 수류탄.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나이스.
야, 제발 좀. 뭐가 이렇게 처리가 안 되지?
아, 야, 수류탄 왜 이렇게 잘했어?
다시.
lucio 보소.
아, 씨발, 진짜.
징표를 남겼다.
아, 이게 이거죠?
상대 트레이서 그거잖아요. 먼치킨.
누구야?
먼치킨이라고.
작전을 시작.
누가 원치킨이에요, 저기?
Say My Name이 먼치킨이래요.
이게 누구예요?
아 있어.
무슨 저 세이마이 네임이 원치킨이에요.
그렇다는데?
누가 그래?
전판에 만났는데?
나
망치 없으니까 그냥 마음껏 뛰세요.
트레 뒤, 트레 뒤. 나이스.
자리 앞에, 자리 앞에.
lucio 비빈다.
쟤 원래 많이 아이디 바꿔냈는데?
솔저 뒤, 솔저 뒤, 솔저 뒤.
아니 아니 집중 좀 해봐. 나 아나 존나 살기 힘드니까 지금.
솔저
보이지 않는
뭐가 이렇게 컷이 안 되지?
깨요, 정리.
미쳐버리겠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이거 다 가져와, 다 가져와, 다 가져와. 나이스.
주목하미요. 와가 테큐 쿠라.
어, 자리야, 빨고.
자리 벌고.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뭐야, 나 사금이야.
징표를 남겼다.
라인 자요, 라인 자요.
라인 잔.
아니,
뭐 할 거, 할 수 있는 게 없지만.
갈래 화살?
망치 조심.
내 화상 잡았어.
아, 못 들어. lucio 빼요. lucio 떨궜어요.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가만 참.
그걸 못 찾게?
아 이거 지나?
아, 별일 아니었어.
추가 시간
보이지 않는 것을. 목표를 포착했다.
일 라운드 패배. 점수 영 대 일.
이거 무슨
lucio 해줄 사람 있나?
어, lucio 되긴 해요, 아나.
기다리기 지침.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늑대의 눈으로 봐라.
나이스.
나이스.
라인 짤.
속도 킬게, 속도 킬게, 속도 킬게. 자리야 필, 아나 필.
아나 짤. 아, 플래시가 나만 존나 때리네.
계속 케어해주고 있었는데 힐 밴. 역행.
내 화살은 나가지 않아.
나이스.
늑대가 먹잇감을 찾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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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피, 라인 피 삼분의 일.
보이지 않는 것을
필요해. 궁극기 충전 중.
힐 좀 풀어줄래요? 이 층 솔저.
아씨. 아니, 망치고 왜 나가?
징표를 남겨.
아, 이거 오른쪽 박.
아, 이거
오, 와가 테큐?
나이스, 나이스.
힐 밴 다 넣었어.
네.
트레. 나이스.
나이스.
더블유 키 누르다 망치 쓴 건 뭐야?
늑대의 눈으로 봐라.
팔이래.
나이스.
약해.
오잉? 나 라인 죽은 줄 알았더니 솔저가 죽은 거네?
자리야 되었어요.
어, 뭐야?
나이스. 아, 우리 뭐야, 한조.
조여주.
갓조야.
그, 어씨.
뭐야, 일 인궁인데?
살려서.
라인 반피. 우리 아나님 없어요?
얘네도 아나 없어.
오른쪽에 솔저 같이 봐줘요 저거.
오른쪽 솔저, 오른쪽.
우리 한조님 혼자 보는데. 나이스.
숨을 곳은
우리가 더 많아요?
비트도, 있- 비트도 있어요, 저희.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알아요. 망치 있는 거 알아요?
먹잇감을
라인 개피. 라인 잘랐고. 그래. 아, 씨발.
아, heal ban, heal ban이야.
아, 힐 밴에.
자리야 재웠어요.
아, 방벽도 없었어 방금 진짜.
자리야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저희
저쪽 아나 없어요.
아, 하하하하하.
일만한데? 안 되나?
그 뒤로 가버리네 거기서.
아,
어? 나이스.
이 솔저 프리 딜이라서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궁극기가
안 되겠다.
지금 딱 오면 바로 가죠? 트레 잡아놨음. 트레랑 뭐 죽었는데?
늑대의 눈으로 봐라.
루슈, 루슈.
모두 발사!
오, 와가 테큐 그래!
오씨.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필.
알아요.
트레, 트레.
보이지 않.
그래, 역행 빠짐. 라인 노궁.
트레 밴.
다시
라인 노궁.
재웠어.
자리야 개피.
으!
나이스.
가까이 있는 걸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오늘? 아, 가까이 있는 걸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이게 갓조의 한계라고. 아니야, 원래 가까이 있는 거 맞추기 그렇게 안 어려운데 아, 이상하다. 오늘 왜 이렇게 안 맞냐 가까이 있는 거.
징표를 남겼다.
윈턴? 아이고.
아, 뭐야.
루슈 반피 아래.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반피? 겐지 튕겨내기 없고.
아, 라인님 너무 앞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이래. 방벽 못 돼.
거점 가자, 거점 가자.
거점 가요? 겐지 튕겨내기 빠졌다. 겐지 반피 아래. 겐지 개피, 겐지 실피, 겐지 실피.
라인님 피, 피, 라인님 피.
내 눈으로 봐라.
방벽 깨졌어요? 루슈 개피, 겐지 짤?
아, 라인님 방벽 좀만 들고.
아니, 방벽 없었어요.
일단 재웠어요. lucio.
상대 자리야 빨개요. 조심해.
그래, 우리 기지.
늑대가 먹잇감을 찾.
아, 트리한테 너무 어그로 끌리지 마.
예. 거점으로 갈게요.
역행. 트레 역행.
겐지 이 층으로 올 것 같다. 겐지 왼쪽에 있네. 위에 윈스턴 소리.
lucio 개피.
우리 한조 물렸다.
이거, 이거, 이거.
오른쪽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짤.
아, 윈스턴, 윈스턴 좀 봐줘.
짤.
와, 한조 뭐야?
이지 있죠?
한조 미친 거 아니야?
우리 프로비님 근데 진짜 잘하긴 한다.
아, 나 프로비 많이 봤는데 볼 때마다 감탄하는 것 같아.
어쩐지 사천삼백인데 한조 원챔으로 올라올 실력이다, 진짜.
한조 원챔으로 올라온다는 거 자체가 대단한 거죠.
늑대의 눈으로
진짜로 멘탈 존나 깨질 텐데.
그러니까 애들을 한조 보는 순간 위도우 픽하잖아.
못하면 한조 정치. 못하면 한조 정치.
한조 안 내리면 나 위도우 할 거임 수고 막 이러잖아.
되었어, 되었어, 겐지 되었어. 아, 이리 한쪽 궁이 일어났다.
늑대
아, 씨, 나만 쏘네. 아비.
아나 오른 왼쪽에.
아나, 아나 오른쪽.
왼쪽. 어, 우리 솔저가 어, 나이스.
늑대가 먹잇감을 찾았다.
솔저 컷. lucio, lucio 들어간다. 겐지 들어왔어요.
보이지 않는 것은
겐지 되었어. 겐지 컷. 밖에 아나.
나이스.
와우. 프로. 한조 미쳤다.
점수 이 대 일.
저 사람이 먼치킨이라고 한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
아.
맥 말고 다른 걸로 부캐 키워서 몇 점까지 가나 그것 때문에 시작한 거 아니었냐고? 맞아요. 그것 때문에 <laughs> 시작한 거야 솔직히 말해서.
저분 전파에 만나는데 졸라 못하던데.
그리고 딜러 중에서 그나마 재밌는 게 한조니까 한조를 한 거예요.
졸라 못해 진짜. 병신 쓰레기 마냥 못함 진짜. 지금도 못하고 있잖아요. 라인으로 겐지 네 번 땄어. 왕 쥐 누르는데 말이 안 되지.
오, 사, 삼, 이, 일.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근데 이번 판 버스 탄다.
늑대의 눈으로 봐라.
디바 나옴 디바.
트레 왼쪽. 트레 힐 밴.
그래, 역행 빠졌어, 역행 빠졌어요.
확인.
네? 역행 지금 빠졌는데요?
오, 개피인데?
나이스.
나이스.
라인 일 밴.
트레 개피. 아, 트레 채웠다. 근데 이거 우리가 한 명 더 까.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해봐요.
감을
자.
디바 되었.
너는 불꽃처럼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아니 킬캠에 한 주밖에 안 떠.
와우.
숨을 곳은 없다. 징표를 남겼다. 내 안에 늑대 준비가 됐다.
한 대 맞췄어요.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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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오, 가벼.
아!
와가 테큐 쿠레.
아, 네.
나 뭐, 물려, 나이스.
아, 디바 궁에 씹히다니.
아,
쉰 나가신다.
아, heal, heal, 나 heal up 한 줄 알았는데 속업했어.
아, 디바가 왜 거기 있냐.
아, 나 살릴 수 있었는데 존나 미안해. 뭐야, 방금?
뭐야?
라인 스케이트 타?
아니,
행복은 나보다
벽에 박치기도 안 되고 날아가지도 않아요.
내 눈으로 봐.
막 버그인가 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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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나 어떡하냐, 야? 나 죽을게, 그냥.
뭐야?
징표를 남겼다.
자리야궁
많이, 많이 뺐다.
자리야궁 디바 라인궁 왔겠고.
내 화살은 나가지 않아.
속도 킬게요. 하나, 둘, 셋, 고.
아, 왜 깨져?
보여, 안 보여.
아, 나이스. 오, 나이스.
보이지 않.
잘해, 지었어.
아이고, 깨워줘야지.
아, 나, 파이팅.
야, 우리 한조 오른쪽 방에 물렸어. 살려, 살려봐, 한조 좀.
살려줘야 돼.
나 너무
아, 이거 자리야 실패인데 이거?
주고 있어요.
앞으로 와요. 우리가 다 땄잖아.
아,
자리야님 쫄지마.
잘해,
자리야님 쫄지마. 자리야님 풀핀데 왜
아, 어, 나가,
아,
계속 쫄아?
나가, 나가.
아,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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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내 눈으로 봐.
아나 자요.
얘네 궁 다 빠졌어요.
우리 자리하고 너무 뻘궁인데?
아.
자리야부터, 자리야 필, 트래필.
자리야님 뒤에 라인, 자리야님 뒤에 라인, 라인님 뒤에 라인.
하나님 하나님 여기로 와. 여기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처음부터 다시.
아, 개 아파.
라인 필.
라인 개피, 디바 개피.
라인 힐 밴.
속도 줄게, 속도 줄게.
아,
징표를 남겼다.
성 하나 남겨요. 남겨. 남겨야 돼.
아, 나 진짜 솔직히 이건 누가 봤어야 돼. 한조랑 루시우랑 진짜 영혼의, 어?
봤어, 봤어. 난, 난 보고 있었어, 그거. 근데 걸로 갈,
거기다가 수류탄 날렸는데 킬 나오던데.
보이지 않는 것을.
아나 반피.
자리야 반피.
아, 못 지었.
망치 조심.
방벽 깨줘요.
아, 뒤에 비인다.
다 눕혔다.
먹잇감을
힐 밴, 힐 밴. 힐 밴 존나 많아. 힐 밴 존나 많아.
루시우 필.
트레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나이스.
아, 솔직히 비트 타이밍
아 나이스.
나 앞으로 한주님 공몇?
개빡치지 않음?
궁극기 충전 중이다.
이거
몇 대 툭툭 치면은 될 것 같아.
또 줄게, 또 줄게. 뭐야?
어, 나이스.
뭐야 나 다개피 다개피.
망치 뭐야?
카비요.
이 망치가 들어왔어?
라인 들어온다. 트레, 트레.
트레이서.
라인 개피.
트레 역행 빠졌어요.
라인 짤.
내렸다.
힐 밴 컷.
lucio, 아나. 힐러들만.
숨을 곳은 없다.
다리아부터. 아나 컷.
자리야 빨개요.
lucio 필.
자리야 빨개.
자리야 피반. 자기 방에 빠졌어요. 자리야 필.
자리야 개피 라인 눕혀놨고.
트레이서 필. 트레이서 완전 실피. 이 빠졌어요.
팽.
트레 역행 빠지고.
트레이서 피반.
나이스.
와, 트레이서 개빡치겠다. 한조가 개빡.
어! 왜 정신없냐.
최고의 플레이. 네 명 동시 처치.
저 뭐야, 보고서 온 거야?